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은 그 지난 칠 차 이벤트 당첨되신 이제 준하기님이 보내주신 노트북입니다. 그 한성, 한성, 아, 아, 한성 엑스에이치 오십팔 모델이고요. 해당 모델은 노트북인데 불구하고 데스크탑 씨피유를 탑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메인보드는 노트북용 이제 그 설계를 따라 있고, 그 씨피유는 데스크탑 씨피유고, 그래서 내장 그래픽을 인식을 시키는데 굉장히 애를 먹고, 원래 이제 나와 있는 이제 뭐 각종 그 config 파일이라든지 뭐 이런 게 적용이 전혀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정말 간신히 인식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항상 암호는 일, 이, 삼, 사입니다. 나중에 변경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터치패드는 정상 인식되고 키보드도 지금 정상 인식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무선랜 장착이 돼 있지만 무선랜도 마찬가지로 이제 맥 호환이 되지 않기 때문에 무선랜은 동작하지 않고요. 지금 유선으로 연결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뭐 오디오, 그러니까 그 뭐 기타 장치들, 뭐 오디오라든지, 네, 이렇게 오디오 정상적으로 소리 다 납니다. 그리고 사양은 보시면은 맥북 프로에 지금 삼십이 기가 메모리가 인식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는 육삼공으로 인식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요 모델이 육삼공이 데스크탑 씨피유다 보니까 이 모바일 네트워크, 그러니까 모바일 메인보드랑 구성된 게 이제 요 환경, 맥 지금 해킨 뭐 커스텀 맥 제작한 어떤 그런 데서 나와 있는 config 파일들 어떤 걸 적용을 해도 지금 잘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간신히 비슷한 거로 해가지고 세팅이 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약간 좀 불안정한 부분, 그러니까 부-, 처음 부팅할 때 불안정한 부분이 조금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이 노트북은 여기까지 세팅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하기님의 한성 노트북 커스텀 맥 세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